아, 오늘 이거 아침에 햄버거 먹방 할까 하다가 좀 시간이 없어서 이걸 두 개 사려고 했거든요. 원래는 이거 말고도 샤인 머스켓 그 뭐 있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거 벤티인데, 야, 이게 벤티거든요. 벤티 맞냐? 이게 벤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조그마? 이게 저기 백다방 제일 조그만 거네. 먹방 한번 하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전 유튜버 성구입니다. 잘 나오네. 씨. 아유, 하루아침에 건전 유튜버 돼가지고 이게. 에이. 뭐 먹을 때가 제일 재밌다니까. 먹는 거나 찍어달라니까요. 네, 찍어드릴게. 내가 먹방은 언제든지 찍어드릴게. 노얀딸. 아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여러 구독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예, 이제 뭐 자극적인 거, 선정적인 거, 욕설, 폭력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예. 다 여러분 덕입니다. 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봐가면서 엄마 아빠 구독도 시켜드리고, 내 채널이 보호자의 시청지도가 필요 없는 채널이잖아 이게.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보면 어떡하냐고. 일단 먹을게요. 보여드릴까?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됐고, 먹는 거나 보세요 그냥. 벤티인데 빨대만 벤티야. 빨대만 벤티 사이즈고, 이건 무슨 백다방 저거랑 똑같네. 높이가 백다방보다 작은데. 자. 제가 뭐 먹방 이제 안 하잖아요. 먹방하면 또 살찌고 해서 먹방도 잘 안 하려고 하고, 술방도 안 하고 끊었고, 리뷰 방송으로 바뀌었어요. 리뷰. 맛있다 이거. 진짜 이건 먹을 때마다 맛있어. 오늘 한 개 더 사려고 했거든. 근데 없더라고요. 샤인 머스켓 무슨 뭐 크림치즈인가 무슨 생크림인가 뭐 있는데 그거 맛있었거든 먼저. 이거랑 그거랑 두 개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밖에 없네. 아우, 같이 진짜 맛있다 근데 확실히.
오늘 저녁에 곱창을 하나 찍어드릴까, 아니면 내일 또 햄버거 먹방 한번 해드릴까. 요 근처에 맥도날드가 없어가지고 <laughs> 맥도날드가 있으면은 롯, 맥, 버, 맘, 그죠? 맘스지? 맘스? 아, 맘스터치? 맘마미아가 자꾸 생각나서 맘스터치랑 롯데리아, 맥도날드, 버거킹의 이제 주요 그 시그니처 제품 하나씩을 제가 이제 먹방을 리뷰하면서 먹으려고 예전에 그런 거 많이 찍은 거 많거든요. 한 번 더 하려고 이제 할 게 없어서. 근데 맥도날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버거킹이랑 롯데리아랑 맘스터치랑 합작으로 콜라보로다가 하나 찍을까 그래요. 빨리 또 먹고 수업을 해야 돼서 오늘. 다 먹었다 야. 간결하고 좋죠? 제가 이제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laughs> 뭐 학원 쌤들도 계시고, 예, 학부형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욕을 한다거나 옷을 벗는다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예. 이상한 짓을 할 수가 없어. 먹방도 고상하게 찍어야지. 아유, 먹을 때가 제일 재밌다고 하니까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먹는 거나 보시라고. 얼마나 건전하냐? 야, 술을 먹기를 하냐, 이상한 음식을 먹기를 하냐, 어? 막 불닭인지 불닭면인지 먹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 고상한 마스카포네 뭐야 티라미수 케이크에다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빈티인지 벤티인지 먹고 있잖아. 다 먹었네? 아유, <clears throat> 끊을게요 이제. <laughs> 하나 올려드렸어. 난 또 올릴게. 기다려. 햄버거 한번 제가 구상 중이야. 맥도날드 구할 수 있는 데 있으면 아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맥도날드 가서 빅맥이라든가 뭐 하나 사서 그 햄버거 콜라보 영상 한번 찍으려고요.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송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끝이야.